지금 뭐 하세요?
예, 손국수 합니다.
아, 손국수.
예, 요 콩가루 좀 넣고, 예, 맛있게 하려고 계란도 한 개 넣었어요.
아, 콩국수 할 때, 아, 계란도 넣는 거예요?
예, 맛있게 하려고 넣으십니다.
아,
이거는 이제 부침가루라서 우리가 산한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가 넣었습니다. <laughs>
아, 그럼 손국수에 밀가루, 콩가루, 그리고 이제 계란을, 아, 그렇게 하면 더 이제 고소하고 이렇게 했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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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소하고 국수가 부드럽고 좀 맛이 좋아요. 예. <laughs> 그래, 잠시 잠깐 여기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예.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해야 더 쫄깃쫄깃한가 보죠?
예, 반죽을 오래오래 하면은 국수가 쫄깃쫄깃 맛이 있어요. 예. 발도 있고, 예, 길어지고, 예,
아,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홍두깨로 밀어야 되는 건가요?
예, 홍두깨를 밀어가가 크다네 넓이 크게 밀어가지고 이제.
아, 이 완전히 촌에서 먹던 그런 손칼국수.
예, 옛날에는 이거 많이 했거든요.
네.
옛날에 밀농사 지가 밀가루 빻아가 전부 이거 다 내 먹었습니다. 빵도 찌고 국수, 손칼국수 많이 하고 많이 했는데 오늘 또 다시 이래 새로운 <laughs> 것을 찾아서 또 해봅니다. <laughs>
아, 이거 기대가 됩니다.
예, 맛있게 많이 잘 드시길 바랍니다.
네.
예.
옛날에 우리가 이제 이렇게 국수를 이렇게 해 먹었는 그대로 이제 우리가 맛있는지 맛없는지 그걸 이제 <laughs> 실험해 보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국수 멸치를 먼저 넣고요. 먼저 넣고 이제 옛날에는 딴 게 없었어요. 그 뭐 양배추, 다마네기가 뭐고 일본 말씀은 안 된다던데 다마네기가 그것도 없어가지고 못 넣고 그냥 이게 다시만 옛날에 있었으니까. 그래 육수물 만드는 거는 지금 다 해요. 요렇게 이제 만들 거예요. 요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제 국수를 밀고 양념장 만드는 것도 이제 그거 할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육수물 내는 거는 요거 다로 이제 요거 마무리 짓고 이제 육수물 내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호박을 이제 보자. 호박을 요거 이제 요렇게 따가왔거든요. 싱싱한 호박을 밭에서 금시 따가왔어요. 따갔으니까 <laughs> 옛날 사람들은 밭에서 금시 따가 만들어 먹잖아요. 그대로 이제 내가 밭에서 이제 금시 따갖고 요래 와가지고 세 개를 요거는 이제 채 썰어 가지고 호박나물을 만들 거예요. 호박 만들 때 그때 이제 또 내가 이제 그 해야 됩니다. 요렇게 요거 이제 깨끗한 자리입니다. 요 맹두자리라 하는데 옛날에 요런 데 놓고 이제 국수를 밀었어요. 그래 이제 요렇게 이제 우리 친구가 반죽을 잘 해놨어요. 그 나는 이제 지금 이제 <laughs> 친구 반죽 해놨는 거 갖고 이제 이리 물어보려고 이제 하는 거예요.
아이고 너무 덥대. <laughs> 잘 밀어보세요.
잘 보시고 <laughs> 나중에 이렇게 때려가지고 좀 납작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좀 납작하게 만들어야 이제 이거 이제 되죠.
야, 이렇게 하면 너무 좋네.
그렇긴 해.
좀 띄놓을까?
크지?
좀 띄놓을까?
아니, 두꺼운 거 해먹지 뭐.
아니, 아니. 반죽이 큰 게 조금만 띄놓자.
두꺼워를 먹지.
안에 두껍보다 더 이거 홍두깨 보이죠?
이게 또 친구가 크다네요, 이게.
많다. <laughs> 좀 많으니까.
그래가 조금 뛴다고 이렇게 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하다가 <laughs>
많았어요.
우리가 이게 나이가 좀 많으니까 그걸 못 잡아가지고.
아, 혹시 많으면 홍두깨가 짧아가서.
아이고, 아이고.
응.
이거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여러분이 그래도 힘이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해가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그래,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로 밀려면은 지금 열으시면은 아주 크게 크게 밀어야 되거든요. 호박은 우리 친구가 썰겠습니다.
예.
호박 전부 멋있게 잘 썰 거예요.
예, 친구가 오늘 농사 지어가지고 또 금방 가서 또 이 예쁜 호박을 또 보드라운 호박을 따가 왔네요. 약간 채 썰어 가지고 국수 끓일 때 넣겠습니다.
그거 볶아라.
어?
볶아라고 썰고. 국수 끓인 게 말고 볶아라고.
아, 국수 넣을 때 안 넣고? 어, 볶아.
저거 엮고.
응.
그냥 뚜껍뚜껍 해가지고 그냥 먹어야 돼. 뚜껍뚜껍 해가.
뚜껑 하라고?
아니, 그건 뚜껍 하면 안 되지.
아, 그래, 요거는 간단해.
이거 국수.
응.
이거 못 밀겠구나. 이게 진짜 짝대기 너무 좋아. 큰일 났다.
짧다.
응?
홍대기가 짧아.
진거 있는데 못 찾겠다. 그러니까 이게 눈도.
호박 열썰만 될까요? <laughs> 친구 되나요?
걸어갔다. 잘 쓸고 있네. 그럼 이제 영상을 또 뚫고 그래야 이제 나중에 또.
네.
이렇게 이제 아까 요만한 걸 까고 그래 요렇게 밀었어요. 근데 이제 힘이 없어가지고 많이 밀지를 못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분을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그래야 안 붙지, 그죠? 이렇게 접고 여기도 또 분을 쳐주는 거예요. 이래 갖고 요 정도로 접어서 이제 썰 거예요. 좀 두꺼워 가지고 조금 두꺼워 가지고 이제 이거 좀 가늘게 썰 거예요, 지금. 이래 두꺼워 가지고 좀 가늘게 썰어야 안 되겠네.
그래, 잘 밀었다.
그죠?
어, 됐어.
이거 오봉 가봐라. 오봉, 오봉.
5번 가봐.
이거 프라이팬 솥 있다.
오봉이 어디 이렇게 하려고 하다 손을 비워가지고 제가 또 한번 해봅니다. 반죽이 좀 처졌던가 보다, 그죠?
많이 부시도 많이.
아, 많이 비구나. 천천히 썰이지.
저서는 니저서 비지 마.
파 썰이마. 파 썰어줘.
여기가 이제 양념장을 만들 거예요. 이제 이거 외간장이 아니고 이제 조선간장인데
파는 요만해야지. 아이고, 단지도 너무 적다.
더 큰 거 각각 저거 이제 저 그릇 저거 이거 이제
단지도 적다. 자, 예뻐. 혹시 예뻐. 마늘 다 채웠나? 고마니까 또 예뻐가.
자,
응. 이 국수 건지는 거 뭐냐?
그래서 건지기
건져요.
여기 참기름을 넣고 이제 깨소금을 넣고요. 깨소금 조금 많이 넣으세요. 깨소금은 그래야 맛있지. 고춧가루가 적으면 조금 더 넣을까. 고춧가루 조금 더 넣고요. 이것을 이제 양념장 끝입니다. 맛있기는 이렇게.
마늘 많이 넣었습니다.
이 맛볼 박사님이 계시는데, 이제 맛을 보면은 우리
평가해 주세요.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지금.
<laughs>
<laughs> 요거는 양념장 요거는 끝났습니다. 옛날에도 다시마 있었거든요. 그 다시마하고 멸치하고 이제 넣어 육수물을 내는 거예요. 육수물을 내서, 그리고 여기다 이제 호박은 이제 이 국수 넣고 호박을 넣을 거예요. 아직 물이 덜 끓었어요. 그리고 물이 팔팔 끓어야 이제 국수를 넣을 거예요, 여기에. 그리고 요런 거는 이제 건더기는 놔두면 이제 이거 뭐 먹을 수도 있고 뭐 버릴 수도 있고.
이거 좀 하고 줬어.
내 서서 줄게. 내가 저쪽 가자니까.
젓가락 좀 하구나.
내가 가져도 돼.
젓가락 줬어. 지금 뭐 친구하고 둘이 만들어 가지고 되게 맛있겠네요.
그러네요. 맛있겠어요.
좀 오세요. 드릴게. 지금 오시면은 드실 수 있어요.
골치골치하니 멋지다.
지금 오시는 분 빨리 드릴게요. 빨리 오세요. 안 그러면 우리끼리 다 먹을 거야.
거의 완전히 우동이네, 그죠? 우동.
우동 그 빼는 그 시계다. 완전.
지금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손국수는 맛있어 이러놓으면. 다이어 많겠나? 다이어?
좀 있어보자. 그럼 여기까.
한 조각 더 해봐.
아니 너무 아니 남는 게 아니고 물캉 맞아야 되네.
남으면 너무 많으면 이거다. 물, 됐다. 얘만 더 충분해. 서희 잡수겠다.
물캉 맞아야 된다. 이렇게.
그래.
요건 이제 호박을, 하여간 호박을 이렇게 넣는 거예요.
됐네. 덮어놓자.
원래 이제 호박을
좀 더 열어. 호박.
볶아 가지고 하는데 이렇게 넣어도 이제 맛있을 것 같아 갖고 옛날엔 다 이렇게 넣어 먹었어요.
끓여만. 좀
맛있는 국수가 왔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는데 드셔보세요.
아.
빨리 와가 드시죠. <laughs>
양념장 참 맛있게 했네요.
요거는 양념장 만들었고요. 요거는 내가 꿀밤 <laughs> 믹서기에 꿀밤 줘가 묵 만들었는 거예요. 그거.
<laughs> 오늘 별미 다 있습니다. 좋은 거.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구경하시고 맛 좋은 거 만들어 잡수세요. <laughs>
손을 다 비는데 그래도 손을 이렇게 비도 이래 비도 잘 치맸다네.
그래, 손비 가미 땀을 얼마나 흘리가며 했는데요. <laughs> 그래.
손 잘 치맸잖아.
손 잘 치매.
피도 안 난다.
아, 또 갑자기 일하.